No, where do we go when there's
자, 빅토리호 2023년 12월 30일 2023년 마지막 출항입니다. 오늘이. 내일은 출항 안됩니다. 온종일 꼴방하다가 북녀도 있다가 지금 남녀도로 한번 옮겼습니다. 참돔이라도 의미가 있습니다. <laughs> 이왕이면 좀 한 빠가급 한 마리 잡아냈네. 지금. 30! 오늘 뭐 고기를 안 잡아서 촬영분도 없고, 아, 그래, 고기 대접해줘야 됩니다. 뜰채로 딱 대줘야지. 아, 참돔이구나, 이래야지. 예, 그 정도 되겠네. 자, 축하드립니다. 자, 검은색입니다. 자, 뒷집에 한 마리 뜨는 겁니다. 부산분들입니다. 부산 형제섬에서 뭐 엄청난 내공으로 고기를 잡아내시다가 오늘 빅토리호 처음 오셨는데 오늘 짜다리 손맛을 다들 못 보고 계십니다. 이 선장이 참 면목이 없습니다. 뭡니까? 힘 좀 쓰던 것 같으면은
약간합니다.
뜰채감입니까?
아니, 뭐나.
뜰채 아니고, 아, 합격, 합격. 예.
색깔은 이쁘구만은.
여기 전형적인, 자, 합격. 아니야, 합격, 합격. 30 되면 합격. 예. 자, 또, 연거푸. 아, 그래, 저게 누구게 보이네. 예, 이것도 4자 되겠다. 아, 예, 예. 30, 38 정도, 4자. 턱걸이 4자는 되겠다. 오늘 처음 낚시하시는 분 사장님, 오늘 첫수입니다. 참돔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참돔 한 6마리 잡았는데 큰 사이즈는 아니고 약간 4자 정도 되고, 지금 이 방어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오늘 2023년 마지막 출항인데 이 꼴방 비스무리하 이래가 대기가 이게 선장도 참 지금 자불안석입니다. 북녀도에 있다가 이제 남녀도로 한번 옮겼습니다. 잡아하고 동생이 형님 몇 마리 올라와요 이라는 바람에 일로 왔습니다. 몇 마리 올라오네요. 올라오기는. 사장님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부산입니까? 한 마리 왔습니다. 뒷집에. 빨빨빨. 예. 이거 임대때입니다. 빅토리 천하장사 때 텐일 8,500불에 원추 12호 목줄 15 세팅 해드립니다. 야, 요것도 4자. 예, 오늘 첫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선장입니다. 빅토리 오늘 2023년 마지막 출항. 인데 밑밥을 주니까 저 앞에 타이라바 배들이 지금 10대가 있습니다. 10대. 아, 이거 참, 네, 손님들 늦게까지 해가지고 해거리를 좀 잡아줄래 했더만 쟤네들이 고기를 다 칼질해가 갚은다.
피곤합니다. 네, 빅토리호 2023년 마지막 출항 꼴방치고 왔습니다. 참돔 뭐 상사리급 대빨 잡고 부시리는 입질 밥도 못했고, 아, 오늘 좀 부실합니다. 오늘 참 늦게까지 했는데 죄송합니다. 자, 출발합시다. 고생들 많았습니다.